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입니다. 은혜로운 예배. A. 은혜는 관계에서 드러납니다. 13절. 형제 사랑은 계속해야 할 것입니다. 단회적 감정이 아니라 지속적인 책임입니다. 나그네를 대접하고 갇힌 자들을 기억하며 돌보는 삶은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실천되는 방식입니다. 우리는 이웃을 향해 은혜의 통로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B. 은혜는 성결한 삶을 만듭니다. 46절. 결혼을 거룩히 여기고 돈을 사랑하지 말며 자족하는 삶은 거룩한 백성의 삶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세상의 탐심과 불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임재로 인해 만족합니까? 아니면 끊임없는 부족함을 느낍니까? C. 은혜는 변하지 않는 예수를 따르게 합니다. 79절. 지도자들의 믿음을 본받되 근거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입니다. 변하는 시대 속에서도 예수의 은혜는 변하지 않음을 신뢰해야 합니다. 나의 기준은 사람입니까? 예수입니까? D. 은혜는 고난 속에도 주님을 따르게 합니다. 1014절. 예수께서 성 밖에서 고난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영원한 도성을 바라보며 고난을 감수해야 합니다. 세상에서의 편안함보다 하늘의 영광을 선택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나는 어디에 머물고 있습니까? 성 아닙니까? 성 밖입니까? 2. 은혜는 찬양과 섬김으로 표현됩니다. 1516절. 입술의 찬미 그리고 선행과 나눔이 진정한 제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는 예배당 안뿐 아니라 삶 전체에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나는 일상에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까? F. 은혜는 공동체 안에서 순종과 협력을 낳습니다. 1719절. 지도자에게 순종하며 그들이 기쁨으로 섬길 수 있게 하라고 권면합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건강한 교회를 위한 권면입니다. 나는 공동체 안에서 복음의 협력자인가, 방해자인가?